근데 아까 보니까 그 불 뿜는 거 말고 바닥에 싹 생기는 건 생기자마자 맞긴 하던데요. 약간은 딜을 넣긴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왜 그랬어? 나 왜 못 쓴 줄 알았지? 제가 돌아와서 맞았습니다. 지금 갇혔거든요. 오케이. 열받았죠? 한번 어! <laughs> 딜이 모자라네요. 오케이. 아, 공이 180은 돼야 되는 걸 알고 있거든요. 명중은 얼추 맞아요. 700, 400 가보죠. 이거 하나 01 질러 보겠습니다. 뭔가 하나 깨지면, 아, 이거 붙을, 깨지면 바로 갑시다. 저거 깨졌을 때, 아, 진짜 제발요, 진짜. 700 다이아. 하나, 둘, 제발 이것만 붙으면. 이거 에, 하나는 줘야죠. 그죠? 맞잖아요. 하나는. 오케이. 스트레스 방지. 아, 시원한데요? 그리고 아까 보니까 해보니까 스트레스 방지 맞습니다. 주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많이 팼다. 뿜으면 쪽쪽. 좀 더 확실할 때요. 알겠습니다.
쭈빼기
<laughs>
쭈빼기.
에이. 오!
쭈빼기.
<laughs> 오케이, 사망. 조금만 올리면 될 것 같죠? 막 답이 없는 정도는 아니어서. 오늘은 깰 수 있을지. 어제는 안 됐지만. 아, 방삼? <gasps> 얼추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진짜. 갑니다. 오케이, 화이팅! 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좋은 느낌 납니다, 지금. 시간이 되게 많이 되지 않았어요, 느낌이? 전 체감상 시간이 많이 된 것 같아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4강, 두 개면 4강 되잖아요, 그죠? 3. 어이, 나이스. 어유. 헉! 이것만 붙어주면 좋습니다. 아, 오케이.
쭈빼기.
잠깐. 아. <laughs> 아유, 바보. 아, 근데 저 알았어요, 지금. 합. 와, 아니, 참. <laughs> 슛. 와, 와, 와.
오! 세공 발라주긴 해야겠죠? 38개면 뜨죠? 02 정도 나와주면 진짜. 아. <laughs> 안돼. 이건 안돼. 오! 많이 올랐는데요? 저 준비됐습니다. 들어가자마자 패란 얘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시간이 귀하니까 바로 갈게요. 어? 선생님 안 떠있긴 했거든요. 일단 패치됐나? 이 느낌 아니었죠, 범수님? 그죠? 때려 때려 때려. 오케이. 때려 때려 때려. 한 대 더 써야 됩니다. 아, 그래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뜰 때 있고 안 뜰 때 있을 수도 있겠죠? 아, 맞았다 이건. 잠깐만요. 왜 이속이 더 빨라진 것 같지, 이 친구? 괜찮습니다. 이제 너무 가까이는 안 갈게요. 한 대 맞으면 갈 수도 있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승현님 고맙습니다. 뜨는 경우 있으면은 바로 활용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가까이서 유도합니다. 이제 한 대 맞아도 될 피라서. 좋아요, 좋아. 그렇지! 아, 이건 좀 큰데요? 피 먹고요. 두 번까지 깔끔합니다. 맞았으니까 때리고요. 어쩔 수 없고. 어? 좋았다. 와, 피 쫙쫙 빠지는데요, 진짜? 어? 왜 못 깨나 싶을 정도로 여유가 있습니다. 1억 스킬 돌면 싸울게요. 1억 돌면. 유도, 유도. 맞아도 돼요. 맞아도 되니까. 유도. 유도신문? 열받죠? 불배 열받는 중. 오케이. <laughs> 화가 많이 나보시네. 아, 치명타 터졌다. 아, 좀 운이 없었습니다, 방금. 근데 감기 좋긴 좋다. 그죠? 감기빨이 큰 것 같은데요? Nice, nice, nice! Very good.
꿀 빨았습니다. 아, 스킬이 없었다. 오! 자, 3, 4까지 치고요. 9패까지. 아, 9패 못했다. 헉! 깼다, 이번 판. 근데 이 말 하면 못 깨더라고요. 조심. 포션 먹어. 포션 먹겠습니다. 스킬 돌면 싸울게요. 스킬 돌면. 아, 일반 캐시 물량 없는 게 너무 아쉽다. 그죠? 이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 죽을 수도 있거든요. 아, 확실히 광폭 되니까 좀 애가 기세가, 그죠? 좋았습니다. 한 대 더. 아, 달기는 쫙쫙 다는데, 그죠? 기술 샀어. 먹어, 먹어, 포션 먹어, 먹어, 먹어. 광클해, 광클. 먹어, 먹어, 먹어.
Oh, God.
포션으로 깨, 포션으로. 먹어, 먹어, 먹어. 캐시 물약. 다시 없을 캐시 물약. 먹어야 됩니다. 먹어, 먹어, 먹어. 30개 다 먹어요. 지금 이미 포션 입에 넣었기 때문에 무조건 깨야 돼요. 한번 박을 것이냐, 패턴을 기다릴 것이냐. 이게 과금의 힘이다. 오케이. 1억만 돌죠? 먹어, 먹어, 먹어. 다 먹고 깨면 돼요. 갇혔다. 와. 헉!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으면 안 됩니다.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침착하게. 캐시빨 미쳤다. <laughs> 캐시 미쳤는데요? 패턴 한 번만요, 한 번만요. 잠깐만, 침착하게 유도합시다. 안 하네. 아, 그냥 박을까요? 캐시도 있는데 아끼면 좋긴 하거든요. 헉! 다 먹어요, 8개.
설마! 못하면 끝. 아, 됐다. <gasps> 됐다! 그냥 도망가다가 풀피 만들고 맞딜 하면 될 것 같죠? 결국 <laughs> 포션 미쳤고. 풀피로 하겠습니다. 풀피로. 패턴 나오든 안 나오든 박으면 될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옛날에는 진짜 편하게 깨긴 했겠다. 캐시 물약이 너무 좋아가지고. 와, 설마 죽는 줄. <laughs> 오케이. 아, 깨도 깬 게 아닌 것 같은 이런 기분. 캐시 물약을 <laughs> 이거 해제하면 돼요. 약간 나도 늦게 시작했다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물약 빨로 깼습니다. 저도 클리어 했고요. 이거 파티 던전 쉽다는 얘기 있던데 맞습니까? 이거 못 깨는 거 아니겠죠 설마? 아, 뭐야? 잠깐만, <laughs> 뭐야? 아, 보내주는 거 아니었어요? 잠깐, 몇 개죠? 아, 뭐야? <laughs> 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11장도 있는데요? 아, 지금 가는 줄 알았습니다. 오케이. 아유, 고맙습니다. 잘 참아서 잘 썼다. 이렇게 보고요. 무스펠에서 인사드릴 수 있게 준비해보겠습니다. Thank you. 아유, 고맙습니다.